오늘 이 새벽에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레위기입니다. 레위기 11장 44절부터 47절까지 말씀입니다. 레위기 11장 44절부터 47절까지 거룩하니 구별하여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 11장 44절부터 47절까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시작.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땅에 기는 길짐승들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이는 짐승과 새와 물에서 움직이는 모든 생물과 땅에 기는 모든 길짐승에 대한 규례니 부정하고 정한 것과 먹을 생물과 먹지 못할 생물을 분별한 것이니라. 아멘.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44절과 45절은 그 레위기 11장의 결론인 동시에 사실 레위기 전체의 핵심적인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중요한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 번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땅에 기는 길짐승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그럼 여기에서 핵심 단어라고 할 수 있다라고 하면 이 거룩이라고 하는 단어와 구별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성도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거룩해야 되고 뿐만 아니라 구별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이 레위기의 전체 핵심적인 말씀이며 단어입니다. 거룩과 구별이죠. 그런데 아주 흥미롭게도요, 하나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하시기 전에 앞서 주신 말씀이 있어요. 앞에서 주신 말씀이 있는데 그게 이제 11장의 내용인데, 11장의 내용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먹어야 할 생물 그리고 먹으면 안 되는 생물을 구별해 주는 말씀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도가 거룩하게 구별되어서 구별되는 것과 거룩하게 구별되는 것과 먹는 것을 분별하는 것이 어떤 상관관계가 있다라고 지금 말씀으로 표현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새벽에는 이 성도가 거룩하게 구별하는 것과 이 먹는 것을 분별하는 것이 어떤 관계가 있는지 좀 확인하면서 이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나누길 원합니다. 먼저 오늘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먹는 것을 분별하는 것은 상징적인 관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먹는 것을 분별하는 것은 상징적인 관점이에요. 여러분, 사실 레위기 11장은 이해하기 어려운 말씀이거든요. 특히 저 같은 사람에게는 이게 어려워요. 왜냐하면 저는 뭐든지 잘 먹거든요. 그러니까 주는 대로 다 먹는 사람이에요. 없어서 못 먹는 판에 이거는 먹어라 저거는 먹지 말라고 하는 말씀 자체가 사실 저에게는 그냥 이게 잘 이해가 되지 않은 말씀인 게 사실이에요. 근데 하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지금 구별하라, 분별하라 라고 하셨다면 이유가 있겠죠. 분명히 이유가 있겠죠. 그래서 전통적으로 많은 성경학자들이 이 말씀을 위생적 관점으로 해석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 위생적 관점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 먹으라 하신 이유가 위생적인 관점으로 보니까 먹지 말라고 한 것은 우리 몸에 해롭기 때문에 먹지 말라 한 것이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한 거예요. 그럼 반대로 하나님께서 먹으라 라고 했다면 그건 우리 몸에 유익하고 위생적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해석을 한 거죠. 이런 관점을 이제 위생적 관점이라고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돼지고기를 먹지 말라고 했으면 돼지고기가 비위생적인 거예요. 쇠고기를 먹으라고 했으면 쇠고기는 굉장히 위생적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그냥 이렇게 들어도 다 돼지고기도 드시고 소고기도 드시잖아요. 돼지고기가 쇠고기보다 건강에 더 나쁜 겁니까? 정말 나쁜가요? 더 위생적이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습니까? 왠진 잘 모르겠지만 우리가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소고기는 누가 사줘도 먹지 말고 돼지고기는 누가 사주면 먹고 오리고기는 어떻게 먹으라죠? 내도 안 내고 다 아시잖아요. 이 쇠고기나 돼지고기나 다 파이고 그냥 오리고기 먹으라. 이거 오리집 사장님이 그렇게 말한 것 같은데, 여러분, 소나 돼지나 사실 우리 몸에 좋을 수도 있고 좋지 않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여러분, 사람 몸에 따라서 다 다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 같은 경우만 봐도 소고기보다 돼지고기가 훨씬 저는 좋아요. 맛있어요. 근데 자주는 아니지만 돼지고기를 먹고 나면 설사를 가끔씩 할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위생적으로 건강적으로 생각해 보면 어떤 이는 돼지고기가 맞을 수도 있고 어떤 이는 또 소고기가 맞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게 위생적 관점이라고 하는 것이 오랫동안 전통적으로 이 말씀을 해석한 관점이긴 하지만 사실 이게 잘 받아들이기 어려운 면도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 성경학자들이 제시하는 또 하나의 관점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이 상징적인 관점이에요. 상징적인 관점. 그럼 상징적 관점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야 될지, 어떻게 행동해야 될 것인지를 가르치기 위해서 동물의 행동이나 습관을 상징적으로 구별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물 그 자체가 정결하거나 부정한 것이 아니라는 의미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고대 동물의 세계를 인간 세계의 거울을 삼아서 자기 백성들이 거룩한 삶을 살도록 가르치고 싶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상징적인 관점으로 오늘 정결한 짐승, 부정한 짐승, 먹을 짐승, 먹지 말라는 짐승을 해석하는 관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관점은 예수님의 말씀과도 통하는 것이 있는데요. 마가복음 7장 19절 말씀인데 우리 같이 한 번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마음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배로 들어가 뒤로 나감이라. 이러므로 모든 음식물을 깨끗하다 하시니라. 여러분, 모든 음식물은 깨끗하다라고 말씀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사실 그 음식물, 오늘 레위기에서 말하는 이게 어떤 동물이냐, 그게 부정하냐, 그 동물이 부정하기 때문에 그걸 먹으면 내가 부정해지고 그 동물이 정하기 때문에 괜찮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 중요치 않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동물에 있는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부정한 삶을 사는 것은 어떤 음식물 때문이 아니라 우리 내면에서, 이 내면의 문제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꼬집고 정확하게 지적하고 있다는 것이죠. 사실 이런 말씀은 그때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굉장히 혁명적인 선언과 같은 말씀이에요. 그런데 여전히 유대인들은 율법을 문자 그대로 받아들이면서 이 음식을 구별하면서 살아가잖아요. 마치 음식을 구별하는 것이 잘 사는 것처럼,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처럼 살고 있죠. 지금까지도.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에 비춰보면 사실 소는 좋고 돼지는 나쁘다 말하는 것은 이 그 동물 자체 위생적 문제가 아니라 이 말씀은 사실 상징적으로 우리에게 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상징적인 의미입니다. 상징적인 의미. 다 살필 수는 없지만 아주 특징적인 상징적인 의미 두 가지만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먹거나 먹지 말라는 짐승들의 특징을 보면 아주 중요한 두 가지 조건이 나오는데, 하나는 굽이 갈라지는가 하는 것이고요. 또 하나는 새김질을 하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두 가지 조건이 정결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 먹을 수 있는 짐승과 먹지 못하는 짐승을 구별하는 기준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두 가지 의미, 이 두 가지가 우리에게 말하는 상징적인 의미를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이 굽이 갈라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굽이 갈라짐. 여러분, 3절 말씀을 보면 모든 짐승 중 굽이 갈라져 쪽발이 되고 새김질하는 것은 너희가 먹되라고 하죠. 먹되. 여러분, 여기서 이 쪽발이라고 하는 단어가 우리 눈에 좀 띄죠. 어느 특정한 민족을 말하는 게 아닌 거 여러분 아시겠죠? 여러분, 레위기는 먹을 수 있는 동물의 조건이 이 쪽발이 갈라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쪽발이 갈라져야 한다는 거예요. 그게 정결한 동물이가 우리가 먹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인데 이게 상징적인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 안에 좀 숨어있는 힌트가 있는데 4절도 보시면 새김질하는 것이나 굽이 갈라진 짐승 중에도 너희가 먹지 못할 것은 이러하니 낙타는 새김질은 하되 굽이 갈라지지 아니하였으므로 너희에게 부정하다라고 하죠. 그러니까 3절과 4절에 동일하게 굽이 갈라져라고 하는 표현이 있는데 여러분, 이게 통이 아니라, 이게 하나가 아니라 갈라져 있어야 먹을 수 있는 조건이고 그게 정결한 음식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이것이 상징적으로 우리에게 의미하는 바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무엇인가? 갈라져야 된다. 구별되어 된다는 거예요. 구별. 갈라져야 된다. 통이 아니라 갈라져야 된다는 것은 이 구별을 상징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구별되어야 된다. 여러분, 구별이 왜 중요하겠습니까? 성도가 신분은 하늘 백성인데 살기는 땅에서 살아야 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세상에 살면서 세상 사람처럼 살지 않고 구별되어야 하는 것이 성도의 삶이기 때문에 이 구별이라고 하는 것은 성도에게 너무나 중요한 가치인 것이죠. 여러분, 구별 그 자체가 정결한 삶과 연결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성도가 구별된 삶을 살지 않는 것이 부정한 삶이라고 이 굽이 갈라져 있는 모양을 통해서 우리에게 상징적으로 지금 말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게 굽이 갈라져야 한다는 의미라고 하는 것입니다. 구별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새김질이에요. 새김질. 3절과 4절 우리 다시 한 번만 보면 모든 짐승 중 굽이 갈라져 쪽발이 되고 새김질하는 것은 너희가 먹되, 4절에도 새김질하는 것이나 굽이 갈라진 짐승 중에도 너희가 먹지 못할 것은 낙타는 새김질은 하되 굽이 갈라지지 아니하였으므로 너희에게 부정하다. 그러니까 이 두 가지 조건이 다 만족해야 된다는 것이죠. 굽이 갈라진 것뿐만 아니라 새김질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새김질. 이 새김질이 좋다는 것이죠. 좋다는 것이죠. 여러분, 왜 좋겠습니까? 여러분, 말씀에 보면 새김질에 관련되어서 어떤 상징적인 의미를 우리에게 보여주냐면, 말씀을 성도가 받았을 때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새김질, 되새김질을 해야 된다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말씀이라고 하는 것이 그냥 한번 먹고 그냥 쑥 그냥 소화되는 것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우리가 씹는 거예요. 이게 구별된 성도의 삶과 연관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계속적으로 우리의 삶 속에서 씹어내는 것, 이게 정결한 삶이고 이것이 구별된 성도의 삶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많은 성도들이 말씀을 듣는 일을 잘하죠. 말씀을 듣는 것 귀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기 때문이지만, 그러나 이건 출발이죠. 들음은 출발이에요. 들은 말씀은 우리의 삶 속에서, 일상 속에서 계속적으로 그 말씀이 적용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왜요? 성도는 말씀으로 살아가는 자이기 때문에. 여러분, 성도의 정체성이 어디에서 나옵니까? 말씀이잖아요, 말씀. 그러니까 성도는 모든 삶의 자리에서 말씀이 살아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죠? 되새김을 해야 되는 거예요. 되새김, 되새김. 계속적으로 말씀이 곱씹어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편 1편은 여러분 시편의 전체적인 핵심이자 서론이잖아요. 우리 같이 한 번만 읽어볼까요? 1절과 2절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여러분, 복 있는 사람과 악인들의 삶을 어떻게 구분하는가?
말씀에 대한 반응이라는 거예요. 말씀을 어떻게 내 삶 가운데 적용하고 그 말씀대로 내가 살려고 매일매일 묵상하는 그 사람 자체가 복 있는 사람이라고 구별시켜주고 있는 것이죠. 그럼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주야로 주야로 되새김질을 하는 사람이다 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은 거룩과 구별인데 그 구별된 거룩한 삶은 바로 말씀이에요. 말씀, 말씀, 말씀을 되새김질하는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세상의 소리를 곱씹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되새김하며 사는 것, 말씀을 내 삶 가운데 붙들고 사는 삶, 그것이 복 있는 사람이고 그것이 하나님의 사람의 정체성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럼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궁금한 게 있었어요. 어떤 것이 궁금했냐면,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성도의 삶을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된다, 그리고 말씀 묵상의 삶을 살아야 된다 라고 이 말씀을 하기 위해서 왜 음식, 먹는 걸 구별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일까? 음식으로 성도가 구별된 삶, 거룩한 삶을 살라고 굳이 왜 그렇게 우리에게 말하고 계셨을까? 여러분, 그냥 직설적으로 말하면 되잖아요. 아니면 어떤 사건이나 어떤 모습으로 설명해도 될 텐데 왜 음식을 구별하는 것을 통해서 거룩한 삶, 구별된 삶을 살라고 말씀하셨을까? 이게 좀 궁금했어요. 근데 금방 답이 나왔어요. 여러분, 음식은 매일 먹어야 되잖아요. 매일 먹잖아요. 매일 먹으면서 묵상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식을 구별하면서 묵상하는 거예요. 아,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지. 음식을 구별하면서 아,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지. 음식을 구별하여 먹으면서 아, 내가 매일 말씀을 곱씹으면서 살아야 되지. 이걸 매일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 음식을 통해서 우리에게 삶을 이렇게 살아라고 말씀해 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그런 말 하잖아요. 밥 먹듯 하라, 밥 먹듯 하라. 매일 잊지 말라는 것이잖아요. 매일 기억하라고 하는 것이잖아요. 밥 먹으면서 매 순간 하나님을 기억하고 내가 누구인지 떠올리는 것. 그걸 위해서 하나님께서 의도적으로 이 음식 비유를 통해서, 음식을 통해서 상징적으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라고 하는 생각이 금방 답으로 떠올랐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매일매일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잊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먹으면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무엇을 먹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잖아요. 매일 먹으면서 떠올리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지. 나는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되는 하나님의 백성이지. 그러기 위해서는 말씀을 곱씹는 거예요. 오늘도 말씀을 한번 펴보고 또 외운 말씀 있으면 다시 한번 선포해보고 읊조려 보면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잊지 않는 하루를 살아내는 주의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의 현장에서 되새겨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디에 있든지 말씀을 되새김질하며 성도답게 살아가는 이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는 이 하나님의 열망이 내게 느껴지고 깨달아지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의 삶을 살아내는 동부교회 성도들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